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오랜 가뭄 끝에 어저께 비가 조금 와가지고 밭작물 해갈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습니다. 뭐 많은 비는 아니어 가지고 충분한 해갈이 안 됐지만서도 그래도 이 밭작물에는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마늘밭에 나와 가지고 이렇게 살펴보고 있는데, 이 마늘은 지난 앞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서도 지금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. 마늘 품종은 의성 한지역 마늘입니다. 한지역 마늘 종자 구입한 것과 그 자가 생산한 마늘을 이렇게 심어 놓고, 보온 조치로는 부직포를 덮고 또 한쪽은 비닐 덮고 또 한쪽은 아무 보온 조치를 하지 않고 그렇게 겨울을 났습니다. 지난 겨울은 요 근래에 보기 드물게 엄청 추웠죠. 엄청 춥고 기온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 마늘이 뭐 냉해 피해라든가 이런 피해를 볼까 걱정을 했는데, 뭐 보온 조치를 한 쪽이나 보온 조치를 하지 않은 쪽이나 뭐 이 냉해 피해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지난번에 저희들이 자가 생산한 마늘입니다. 이 마늘은 이 굵기도 상당히 굵죠. 굵고 상당히 굵습니다. 굵고 이쪽은 이제 자가 생산해 가지고 부직포를 덮어놨는데 발아율도 뭐 안난 구녕이 없이 다 잘났습니다. 다 잘났죠. 크기가 다 고릅니다. 쭉 고르게 발화가 잘 됐습니다. 이쪽은 지난 가을에 의성 한지역 마늘 씨앗을 구입해 가지고 심은 곳입니다. 이쪽도 뭐 부직포를 씌워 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이쪽도 발화율은 상당히 좋습니다. 나지 않는 구녕이 없듯이 다 잘났습니다. 예. 크기도 상당히 크죠. 이렇게 크고 이것도 크고. 마늘 종자를 구입해 심은 것과 이 생산해서 심은 것은 이 두 가지를 살펴보면은 이 마늘 종자가 조금 낫네요. 크기라든가 색깔이라든가 여기 똑같이 부직포를 씌워놨는데도 이 성장 상태가 지금은 이 마늘 종자를 구입한 게 좀 낫습니다. 요 두 골은 부직포를 이렇게 씌워 가지고 이렇게 실험을 했고, 이 옆에 보이는 골, 이골은 이 마늘 종자 구입한 것을 심었는데 여기는 비닐 갖다가 보온 조치를 해줬습니다. 비닐 덮고 같은 날에 전부 제거해 줬는데 마늘 성장 상태가 부직포를 씌운 것보다는 조금 빈약합니다. 빈약하고 또 이 마늘 잎 색깔도 이 부직포 씌운 것보다는 약간 연하죠. 하지만 이 발화율, 즉 마늘 난 것은 뭐 부직포 씌운 쪽이나 안 씌운 쪽이나 이렇게 다 잘났습니다. 다 잘났고 단지 성장 상태가 부직포 씌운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덜 자란 그런 느낌이 듭니다.
이쪽은 보온 조치를 하지 않고 그냥 겨울을 난 겁니다. 그래서 저 부직포를 씌운 거나 비닐 씌운 것에 비해서는 크기가 좀 작고 굵기도 좀 작습니다. 하지만 이 발화율은 똑같습니다. 발화율은 뭐 빠진 구녕 없이 전부 다 잘랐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 보온 조치를 벗겨준 지가 한 달이 돼 가지고 그 성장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지난 겨울은 근래 보기 드물게 강력한 추위가 와가지고 모든 농작물들이 겨울을 보내느라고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. 그래서 저희들도 이 보온 시험을 해 봤는데 이 보온 시험 결과 이 다른 것보다는 부직포를 갖다가 보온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성장 상태라든가 잎 색깔이라든가 크기라든가 요게 부직포 쪽이 가장 좋네요. 그래서 이 주말 농장이나 텃밭을 가꾸시는 이렇게 소규모로 이 마늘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보온 조치를 해 주신다 이러면은 다른 것보다는 이 부직포를 갖다가 덮어 주는 게 굉장히 이 마늘 성장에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게 지금까지 이 마늘 밭 관리는 똑같이 했습니다. 똑같이 했기 때문에 어느 건 물을 더 주거나 뭐 추비를 더 주거나 영양제를 더 주거나 뭐 그런 거 없이 한 번 줄 때 똑같이 했기 때문에 이 상황은 똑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똑같은 조건 하에서는 이 부직포가 상당히 보온 조치가 좋은 것 같네요. 이 발화율은 어느 거나 할 거 없이 다 이렇게 잘 났습니다. 지금까지 결과로 봐서는 다른 분들이 보온 조치가 어느 게 좋으냐고 이렇게 물으신다면은 저는 이 부직포를 씌우는 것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. 이상 동해아찌가 동해 피해 방지를 위한 마늘 보온 덮개를 제거하고 한 달 후인 현재의 마늘 성장 상태를 비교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